자, 여기는 done이 아니라 doing을 써줘야 되겠죠? 음. 목적어가 있잖아. 그 능동태를 써야지. 이렇게 해서 현재 진행이 되는 거지. 자, 여기서 another가 아니라 the other. 자, 지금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talk, work 두 가지. other에다가 the자를 쓸 때는 언제 쓰냐면 이거는 지칭하는 다른이라는 대상이 나머지 모두일 때. 자, 그러니까 하나는 전면에서 일어나고 있고 다른 하나는, 근데 그 다른 하나가 둘 중에 하나 빠졌으니까 나머지 모두잖아. 그러니까 the other를 써야 돼. 그 다음에 이 focused on은 be focused on이 focus on하고 똑같아. 그래서 능동과 수동이 다 똑같이 집중하다야. 그래서 헷갈리는 단어니까, 숙어니까 잘 조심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는 were로 바꾸고 여기는 have stopped가 아니라 stop. 그 다음에 to work가 잘못됐지? working으로 쓰는 게 맞고 그 다음에 were, 여기도 stop. 음. 자, 요거 일단 여기부터 stop 이거부터 하면은 stop ing하고 stop to 부정사는 해석이 다르죠. 뭐뭐 하던 걸 멈추다. to 부정사 쓰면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. 그 다음에 여기 were로 이렇게 바꾸고 여기는 have stopped가 아니라 이거는 if 보이죠? 다 가정법 과거야. 현재 사실 반대지? 그래서 가정법 과거 쓰는 방법은 if 다음에 주어 나오고 과거 시제 동사. 근데 비동사가 들어갈 때는 were를 주로 많이 쓰죠. 어. 그 다음에 주절 쪽에는 주어, would, could, should, might.
쓰고 동사 원형 쓰는 거지. 조동사 뒤에는 당연히 동사 원형 써야지. 음. 그 다음 마지막 거는 맞았고.